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요미우리와 야쿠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토고 쇼세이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섭니다. 삼십일 일 한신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토고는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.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강행군인데 지방 구장 강점이 상당한 투수고 야쿠르트 상대로 야외 구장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요시무라 코지로 공략에 실패하면서 구안타 완봉패를 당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득점권의 부진이 심각해도 너무 심각한 레벨입니다. 칠, 팔, 구 회 연속 찬스를 놓친 건 변명이 불가능한 레벨이죠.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접전에서 버티질 못하고 있습니다. 요시무라의 완봉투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야마노 타이치가 선발 복귀전을 가집니다. 삼십일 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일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야마노는 그야말로 악몽과 같은 팔월을 보낸 바 있습니다. 요미우리 상대 첫 등판이지만 지금의 야마노는 오 이닝도 버티기 힘든 투수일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그리핀과 후나바사마를 공략하면서 오수나의 두 점 홈런 포함 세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요미우리를 능가하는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. 외인 타자들이 제 역할을 해준다는 게 가장 큰 부분이죠. 요시무라의 완봉 덕분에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큰 소득일 듯합니다. 이틀 연속 요미우리의 타선은 침묵하고 말았습니다. 특히 요시무라에게 공략당한 건 치명적인 부분입니다. 그러나 이 팀은 지방 구장에서 경기력이 좋은 편이고 야마노의 투구는 선발로서 많이 공략당하고 있는 중입니다. 무엇보다 지방 구장에서의 야쿠르트는 기대가 어렵습니다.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 다음은 요코하마와 히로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타의 조화로 오 연승에 성공한 요코하마 디너 베이스타즈는 앤서니 케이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. 이십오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케이는 태풍 덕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황입니다. 최근 홈경기 투구는 여러모로 좋다고 하기 어려운데 날씨가 시원해졌다는 점은 케이에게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아도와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섯 점을 올린 디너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의 화력이 무서울 정도입니다. 특히 일 회부터 타선이 폭발할 정도로 집중력이 하늘을 찌르는 중이죠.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이 반갑습니다. 투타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토코다 히로키가 시즌 십이 승에 도전합니다. 이십팔 일 주니치 원정에서 칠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코다는 놀라운 위기 관리 능력으로 계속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
디나 상대로 금년 기복이 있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원정임을 고려한다면 칠 이닝 삼 실점 내외가 기대치가 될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잭슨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이 바닥을 기어가는 중입니다. 특히 득점권 집중력은 처참할 정도죠. 그나마 불펜의 이 이닝 무실점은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리즈에서 양팀의 경기력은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전 하마스타 시리즈에선 볼 수 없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의 히로시마 타격이라면 앤서니 케이 공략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. 토코다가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이지만 최근의 토코다는 투구 내용이 아쉬운 편이고 디나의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. 요코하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 다음은 한신과 주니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한신 타이거즈는 오타케 코타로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섭니다. 이십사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타케는 히로시마 킬러임을 입증해 보였습니다. 주니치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했지만 홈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이니만큼 홈 경기에 오타케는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오가사와라 신노스케를 공략하면서 이노우에 코타의 두 점 홈런 포함 아홉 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주니치의 투수진을 확실히 공략하고 있는 중입니다. 특히 찬스를 제대로 살려내는 건 주목할 포인트죠. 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단 승리조의 휴식이 다행스럽습니다. 선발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주니치 드래곤즈는 오노 유다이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. 이십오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노는 이 안타 중 한 개가 바로 두 점 홈런인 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한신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시즌 초반 원정에서 일 점 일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했듯 유독 코시엔만 가면 흔들리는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무라카미 상대로 호소카와 세이야의 두 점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그나마 부진했던 타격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합니다. 호소카와 앞에 어떻게든 찬스를 만들어줘야 합니다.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 두어 명만 믿고 가야 할 것입니다. 이번 시리즈에서 한신의 타선은 놀라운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. 오노가 코시엔에서 경기력이 좋지 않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를 할 수 있을 듯합니다. 물론 주니치의 타격도 나름 올라오고 있지만 홈 경기의 오타케는 공략이 꽤 어렵습니다. 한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
마지막으로 지바롯데와 라쿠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수진 붕괴가 연패로 이어진 지바 롯데 마린스는 댈라스 카이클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. 이십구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안타 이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이클은 앞선 두 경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. 첫 홈 경기에서의 부진은 조금 불안 요소가 될 듯합니다. 일요일 경기에서 이시카와 슈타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마타요시 카즈키 상대로 간신히 두 점을 올린 지바 롯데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한 경기 반짝하고 페이스가 떨어졌다는 게 문제입니다. 삼 일의 휴식 기간 동안 정비가 필요할 듯합니다. 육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후지이 마사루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합니다. 삼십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후지이는 세이부전 승리 이후 다시 좋을 때의 모습을 되찾은 듯합니다. 지바 롯데 상대로 사월 십사일 홈에서 사 이닝 육 실점 패배 이후 처음인데 원정 야외 구장에서 기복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월요일 경기에서 타카시마를 공략하면서 다섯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오 회 말 상대 야수진의 어수선함을 틈타 네 점을 올린 게 승부를 갈랐습니다. 그러나 여전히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고 조조 마린 원정 역시 기복이 심한 게 흠일 것입니다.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스즈키 소라의 투구가 흔들리는 게 불안 요소일 것입니다. 지바 롯데는 연패를 당한 뒤 삼 일의 휴식을 얻었습니다. 이 점은 이번 경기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라쿠텐 역시 휴식은 충분하지만 조조 마린 원정에서 타격은 기대가 어려운 편입니다. 카이클과 마사루는 투구 내용에 있어선 막상막하일 수 있겠지만 최근 라쿠텐이 좌완에게 약해도 너무 약하다는 점이 결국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. 지바롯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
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